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이번 주 6월 5일 드디어 2021년 지방직 시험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는 매년 이제 공무원, 경찰, 이제 소방직 수험생들 항상 관리를 해보면서 시험이 다가오면 수험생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잖아요. 이제 저도 작년에 이제 작년 지방직 시험 끝나고 나서 아깝게 잘 안 돼가지고 다시 학원에서 이어서 준비했던 이제 수험생도 계시고, 또 지방에서 올라오셔가지고 뜻하지 않게 수험기가 늘어났던 이제 재수생분들이나 또는 장수생분들, 그런 수험생들도 관리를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작년에 이제 새로 시작하신 분, 새로 시작했던 수험생분들까지 정말 많은 수험생들을 084 클래스와 그리고 영어 과외를 강의를 하면서 관리를 하면서 정말 상담도 많이 했고, 수험생분들하고 상담을 해보면은 정말 힘들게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자기 자신과 싸우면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수험생도 많이 계시고요. 시험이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너무 긴장되실 거예요. 저도 요 근래에 계속 이제 상담하는 게 수험생들 중에서는 이제 평정심을 가지고서 이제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하신 분도 계시지만, 갑자기 막 머리가 하얘지거나 너무 불안해가지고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이제 수험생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남은 기간 동안 이제 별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수험생들이 아마 두 분류로 마무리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느 정도 좀 기출 회독과 중요 포인트가 암기가 되신 수험생분들은 이제 꼭 암기한 부분 중에서 아직 암기가 안 된 부분 위주로, 그 약점 부분 위주로 이제 집중적으로 보면서 마무리하시는 수험생도 계실 거고요. 또는 반대로 그동안 공부를 많이 하긴 했는데 한번 전반적으로 좀 빠르게 정리하고 싶다, 그런 수험생분들은 기출 포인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만 그냥 빠르게 보면서 정리하시는 수험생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공부를 열심히 해오셨기 때문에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믿고 이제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여러분들이 딱 정리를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장 갔을 때 이제 너무 지나치게 위축돼 가지고 긴장해서 시험 보면은 아무래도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제 실력도 안 나와요. 그날 하루만은 자기 자신에게 최면을 거세요. 난 그동안 후회 없이 공부해왔고 이번에 시험이 좀 어렵다 하더라도 그냥 자신감 있게 보겠다. 약간 이렇게 좀 최면을 걸듯이 <laughs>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동기부여를 해주고 뻔뻔스럽게 보는 게 오히려 실수도 줄일 수 있고 점수도 더 잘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시험장 갔어요. 아니면 시험 전날에 너무 긴장돼서 잠이 잘 안 온다. 그러면 이미지 트레이닝 같은 거 해도 좋겠죠. 내일 시험 볼 때는 어떤 과목 순서대로 보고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겠다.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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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한번 해보시고 시험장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시험장 갔을 때 이제 어려운 문제 나왔을 때 잘 아실 거예요. 어려운 문제 나왔으면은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거는 100점 방지용 문제구나. 이거는 내가 안 풀 것 같으면 빨리 넘어가고 뒤에 풀 수 있는 문제를 풀자. 그러면은 그 문제는 내가 모르면 남들도 모르기 때문에 넘어가시고 뒤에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집중하셔서 푸시고 시간 남으면 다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연습이 잘 안 되신 수험생들은 갑자기 그 틀리라고 내는 그런 어려운 문제를 갑자기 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시간이 부족해지고 뒤에 막상 자신이 풀 수 있는 문제를 못 풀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방직 시험이 얼마 안 남았지만 우리 수험생들은 그동안 너무 열심히 힘들게 다들 공부를 해왔습니다. 이제는 그냥 자기 자신을 믿고 그냥 말 모르게 나온다 그러면 그냥 잘 찍으세요. 모르는 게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아는 보기양 최대한 소거해서 소거법을 푸셔도 좋고, 만약에 OMR 카드 딱지를 보고서 이쪽 번호가 별로 답이 없네? 그러면 그쪽 번호에 가까운 그걸 찍어도 좋고, 아니면 애시당초 둘 중에 하나만 모른다고 할게요. 설마 뭐 사지선다형을 다 모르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나는 모르는 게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높은 번호 찍겠다, 그건 낮은 번호 찍겠다, 그냥 이렇게 정해놓고 넘어가시고 차라리 맞출 수 있는 문제를 푸는 게 더 낫습니다. 우리가 절대 시험이 지방직은 남들이 틀리는 문제를 한 문제 더 맞춰야지 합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어차피 누가 다 틀려요. 그러면 합격 것은 충분히 떨어지고 오히려 내가 틀리지 말아야 할 문제를 안 틀리고 실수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떨면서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해는 돼요. 당연히 시험이니까요. 하지만 지나치게 긴장한 거는 오히려 여러분한테 더 역효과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기운 받으시고, 특히 유튜브에 뭐 합격을 위한 명상 같은 거 동영상 많아요. 그냥 그런 식이라도 그냥 약간 잠자기 전에 좋은 명상 같은 거, 좋은 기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전국의 공무원 지방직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 다들 6월 5일 지방시험 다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응원할게요. 다들 파이팅입니다.